출발했습니다. 서울 8경주 국산 3등급 1800m 승부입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3번 울트라킹과 2번 스톰브레이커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한강파워, 문세영 기수와의 첫 호흡. 8번 한강파워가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선두에 나섭니다. 이때 9번 유쾌한 달도도 바로 옆자리를 노리면서 바깥쪽 2위까지 진출했고 안쪽으로 2번 스톰브레이커와 3번 울트라킹이 3, 4위, 6번 불의 신화가 외곽에서 따라붙으면서 5위입니다. 선두그룹 가장 뒤쪽으로는 4번 지구라트와 5번 유니콘 히트가 뒤쫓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7번 베스트타임, 하위권에는 10번 킹 아너가 뒤쫓습니다. 가장 뒤에 1번 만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 뒷직선주로 초입에 접어들었습니다. 8번 한강파워 문세영 기수와 함께 1마신 앞서 있습니다. 여전히 바깥쪽 마이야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9번 유쾌한 날들이 이제 1마신차에서 4분의 3마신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3위권이 4마리로 뭉쳐지고 있습니다. 안쪽부터 2번 스톰브레이커와 4번 지구라트, 바깥쪽에는 3번 울트라킹과 6번 불의 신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5번 유니콘 히트는 중하위권, 7번 베스트타임 역시 8위권 뒤쫓습니다. 10번 킹아노와 1번 만세는 여전히 가장 하위권에서 달리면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8번 한강파워와 바깥쪽 9번 유쾌한 날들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쪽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스톰브레이커가 3위권에서 2위권까지 도약해 나오면서 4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 8번 한강파워 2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는 2번 스톰브레이커로 바뀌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한강파워 직선주로에서도 탄력적인 걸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제 스톰브레이커가 바깥쪽에서 추격하고 있고 4번 지구라트가 등장해 나옵니다. 뒷심이 좋은 지구라트 바깥쪽에서 이제 3위권 2번 스톰브레이커의 격차는 2마신차로 벌어져 있습니다. 단독 선두 한강파워 탄수 위의 걸음을 보여주면서 한강파워가 단독 선두 2위 지키는 2번 스톰브레이커와 4번 지구라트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